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Due 연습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기서는 due to와 due for를 구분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먼저 due to입니다. To 누구누구에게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돈을 빌렸으면은 빌려준 사람에게 돈을 당연히 되돌려 주는 거죠. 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에게 받을 사람이 to가 오는 거예요. 음. 그럼 뭐야, 여기는 my thanks니까 내가 여기 to Fred 했잖아요. 프레드가 나에게 도움을 줬나 봐요. 그럼 내가 my thanks, 내가 고마운 마음이 생겼잖아요. 그 고마운 마음이 누구에게 되돌아가야 돼요? 프레드에게 당연히 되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마땅히 이런 말이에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내가 돈을 빌렸으니 마땅히 돈을 되돌려줘야 하는 거죠. 마땅히 당연히 되돌아가는 것. 이 사람이 돈 빌려준 사람과 같은 역할이에요. 비유를 하자면 그렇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줬으니 감사하는 마음은 프레드가 당연히 받아야 돼. 이런 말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due to 뭐뭐 때문에 라고 자꾸 암기하면 안 돼요. 아, 암기하면 이런 데 적용을, 적용을 못 해요. 그래서 여기는 뭐예요? Due to the injured party. 뭐예요? 부상을 입은 측이잖아요. 아, 입은 측이잖아요. 과거분사되어 있잖아요. 내가 상대방에게 부상을 입혔어요. 그러면 뭐예요? 내가 보상금을 그 친구 측에게 당연히 돌아가도록 만들어줘야죠. 그죠? 이 사람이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주인, 이 사람이 주인이 돈을 받듯이 이 사람이 피, 피해를 입은 사람이 이 보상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주인에게 돈이 돌아가듯이 돈이 이 사람에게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Due to. 마땅히 돌아가야죠. 일단 마땅히라는 표현 안 했지만 당연히 돌아가는 거예요. 예. Compensation 하면 보상금 이런 뜻입니다. 예. 여기 due to는 뭐뭐 때문이다 라고 해도 좋은 거예요. 그죠? 예. 그러나 개념은 똑같습니다. 예, 개념은 똑같아요. 요게 어, 그, 그 여자가 이 학기를 advance 했어요. 월반을 했어요. 예. 요게 결과예요. 뒤에 나오는 것이 원인이에요. 그럼 뭐예요? 결과는 원인에게서 나왔겠죠? 어, 원인에게서 나왔으니 이러이러한 결과는 그 원인에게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빌렸어요, 돈을. 그러면 주인에게 되돌아가듯이 결과 이것은 빌려준 사람, 원인에게 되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것은 결과고 이거는 원인이니까 뭐 때문에 이 원인은 때문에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개념은 같다는 뜻이에요. 예. 이제 due for를 봅니다. for는 뭐 얻기 위한 거잖아요. 그죠? 예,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이제 이 사람은 당연히 he and his father to가 아니니까 이제 여기는 이 사람들이 뭡니까? 토요일 날 머리를 깎는 걸로 일정이 잡혀 있는 거예요.
야, due 하면 일정 예정이 돼 있는 거예요. Due. 돈을 빌릴 때는 뭐예요? 언제 언제 갚겠습니다 하고 미리 날짜를 잡아두잖아요. 그거 똑같은 거죠. 그죠? 이 두 사람은 토요일 날 머리 깎기로 예정이 돼 있는 거예요. 날짜를 잡아둔 거예요. 어, 그런 말이죠. 요 말은 뭐예요? 뭐냐면 주인은 그 돈을 토요일에 받기로 돼 있었다. 아, 예정을 딱 날짜를 잡아둔 거예요. 여기 날짜가 나오면은 그 날짜를 예정해 둔 거예요. 그 날짜를 미리 잡아둔 거예요. 돈을 받는 날짜로. 요거가 똑같은 거다 이 말이에요. 음. 돈을 빌려줄 때 언제 언제 갚으세요 하고 딱 미리 날짜를 잡아두잖아요. 정해두잖아요. 그거예요. 자, 여기는 뭐예요? We were all due for good rest. 이런 날짜를, 날짜가 나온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당연히 우리는 어, 충분한 휴식을 어, 취해야 마땅했다. 당연한 거예요. Due 하는 말. 돈을 빌려준 사람, 이 사람이 이제 돈 빌려준 사람이에요. 여기는 to가 아니잖아요. 어, due to가 아니잖아요. due for니까 이 사람이 돈을 빌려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돈을 받아야 하듯이 우리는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마땅했다. 당연히 하는 거예요. 당연한 걸 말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이것도 카일은 또 한 번 수술을 받기로 날짜를 잡아뒀다. 어, 예정일을 잡아둔 거예요. 돈을 언제 언제 받기로 날을 잡아둔 것처럼 여기는 수술을 받기로 날을 잡아둔 거예요. 알겠지요? 어, 수술을 받기로 돼 있었다. 이 말이에요. 예. 자, 여기는 뭐예요? 어, 바바라와 내가 were due for our first sabbatical leave. Leave란 말 우리가 이미 다의어에서 다루었습니다. 일단 휴가예요. 안식년을, 첫 번째 안식년을 우리가 받기로 돼 있었다. 예정돼 있었다. 나를 빌려준 돈을 언제 언제 받기로 돼 있었던 것처럼. 언제 받는 거예요? 아, 여기 나오네요. 날짜가 나오니까 천구백칠십사 년 가을에 우리가 첫 안식년을 하기로 돼 있었다. 이 말이에요. 돈을 받기로 돼 있었던 것처럼 언제 언제 돈을 받기로 돼 있는 것처럼 언제 언제 휴가를 가기로 돼 있었다. 이런 말이에요. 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He was due for promotion 하면은 promotion 하면 진급이잖아요. 언제 언제 돈을 받기로 돼 있는 것처럼 이 사람이 돈을 받기로 돼 있는 것처럼 promotion, 진급을 하기로 돼 있었다. 이 말이에요. 당연히 이 사람이 진급하기로 돼 있었는데 he was bypassed. 어, 다른 사람이 해버렸네요. 그죠? 예. 자, 오늘은 due to와 due for 어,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살펴봤습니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